미드 나서스 해보겠습니다. 요즘 핫한 미드 나서스 출발. <clears throat> 진짜 왜 이러지? 날먹하는 거 봐, 넬라오이. 나도 날먹이다. 이 계속 써줄게요, 그냥 라인에. 같이 맞추는 느낌으로. 마수발조. 그것도 합시다. 이 돌 때만 있어주고. <laughs> 나도 얄밉게 게임할게. 자, 피하면서 노플. 좀 키고 싸울게요. 나이스. 일라오인 참 약하다고. 개 아파. 빼자. 노플인데. 아니, 얘가 더 사기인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떠가 왔네. 더 하던가. 뚝배기. 뚝배기. 자, 끝내러 갑시다. 아이, 감성으로 잡은 거죠. 내 스택. 아, 재우지마. 나 싸울래. 일리야, 일로와.
흔들리지 마라.
어우, 예. 나와서 개사기. 기반은 무조건 도방. 난입이나 콩콩이는 무조건 도란링이고 기반은 무조건 도방 사시면 됩니다. 이제 이거는 어제 라인전 모르기 때문에 1레벨 Q 찍고 스택 싸우면서 버티고 템 뜨면 이제 싸우는 느낌으로. 1레벨은 Q. 자, 이제 당기면서 파밍해 줄게요. 나 버틸 거야, 야스오야 믿어. 가줄게요, 이거. 어? 미드 차이? <laughs> 자, 스텝 먹고 도망갈게요. 어이구, 죄송해요. 그만 떼세요. 도망해서 피 안 땁니다. 이거는 더블 찍을게요. 어차피 E 안 쓰기 때문에. 저는 알아서 사주지 않을까? 나이스. 이거면 우리 칼부 지켜주자. 자, 칼부 지켜주자 갈게요. 가는 중. 집 갔다가 이제 이거 사옵시다. 강의 검. 어제 비계앱을 넣었기 때문에 템 사옵시다. 릴리아 방해 중. 풀킬. 방해검 모았다가 찍어버리면 죽을 수밖에 없죠, 릴리아 선수. 이거 빨리 밀고 집탄 잡을게요. 야스 오기 전에 도망가야 돼. 애도 안 묻나? 아, 방 이기는 건데 아쉽다. 맞지? 애도 안 묻었나 보다. 뭐 되나? 피아 걸긴 해줄게. 뚝배기! 미다스 처음 만나보지, 야스야. 존나 아플 텐데. 벌써 129stack인데? 어떻게 말 건데, 이거? 야스 어째 저희 bottom 인원 밀고 집탄 잡읍시다. 저는 집탄 잡을게요.
학살 중입니다.
타워도 먹고 갈게요. 와, 타워딜. 와, 뭐야. 이걸 두 칸 먹어? 아니, 다이나보다 더 빠르잖아. 라인 만들어 놓고 집 갔다 옵시다. 뭐지? 챔피언 왜 이렇게 좀? 이제는 빠푸시 넣고 야스 죽여드릴게요. 때려주고 TT.
써주고 피해주고. 자, 이제 라인 푸시 계속하면서 타워 때리고 도망갑시다. 릴리아가 와도 궁키오 싸움이 무조건 이겨요. 뺄 필요가 없음. 아이고. 한 칸 먹고 빼줄게요. 야스야 어떡할 건데? 타워 때리고 난 도망갈 건데? 나 미니언 먹고 타워 때리고 도망갈 거야 친구야. 오, 바닥을 하는데요 야스오 선수? 어? 맞아? 다시 생각을 해볼까 우리 야스오 형? 아이고. 뭐? <laughs>
적이 학살 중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도 내가 복수해줬어! 타워 다이브예요. 타워 철거. 타워 철거. 벌써 두 칸 깎았는데? 개사기야 그냥. 보지마? 응? 일로와! 일로와!
전장의 지배자.
아, 아니, 이거 왜 쳐? 아, 내 스택인데 이 자식이 미쳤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맞아, 이거. 와, 공으로 라크를 한다고? 미쳤는데요? 끊어봐. 너 다음에 죽는다. 너 다음에 죽는다. 진짜 자꾸 이러는 거야? 미쳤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스택이 되어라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타워도 내 스택. 자, 이거 완기했으면 나와서 지금 미친놈이야. 지금 스킬 가서 몇이야? 60? Q 몇 초야? 2초? 궁 키면 Q가 0.5초가 되겠는데요? 진짜? 개 좋은데? 나 가는 중.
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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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와, 지금까지 나왔었습니다, 여러분들. 꿀빨세요, 진짜. 너무 좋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